간질성 방광염을 진단받으셨죠? 어떤 약제를 기본적으로 사용하게 되는지에 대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간질성 방광염, 일단 이러한 치료 단계를 밟게 되는데요. 여기 2단계 방법에서 여기에 PPS, 이게 보통 우리가 pentosan sulfate라고 하는 약물인데요. 이 약을 우선으로 먼저 처방을 하게 됩니다. 이 약물은 기본적으로는 아주 안전한 약물입니다. FDA 등급이라는 게 있는데요. 이 FDA 등급에서 Grade B, 이거는 임산부한테도 안전하게 쓸 수 있다라는 뜻이거든요. 일단은 이 안전하게 쓸 수 있는 약물을 간질성 방광염의 첫 번째 치료제로 한다는 겁니다. 이 약물은 주의사항이 하나 있어요. 이 약물은요, 가급적이면 아침, 점심, 저녁 공복에 이제 드시게끔 주로 설명을 드리거든요. 그러니까 식사하시기 1시간 전이나 식사를 하셨다면 2시간 후. 보통 제가 설명드리는 거는 아침에 일어나시자마자 약을 하나 드시고, 그리고 점심 식사하시기 1시간 전에 약을 드시고, 저녁 시간에는 저녁 식사하시기 1시간 전에 드시거나 식사를 하셨다면 2시간 지나서 드세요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내가 공복 시간을 지키지 못해서 약을 안 드셨다. 근데요, 공복 시간을 지키지 못했다고 약을 안 드시는 것보다 약을 드시는 게 훨씬 유리합니다. 지금 이제 여러분께서 보시는 그 그림을 하나 좀 보시면 요 위에 있는 게 이제 정상적인 방광벽입니다. 그리고 아래에 있는 거는 이게 이제 문제가 발생한 그런 방광벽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원래 이런 정상적인 모습을 갖고 있어야 되는데 뭐 여러 가지 어떤 이유로 인해서 이 방광 겉층이 망가지는 거죠. 이 방광 가장 겉에 있는 거를 우리가 GAG층이라고 하거든요. glycosaminoglycan이라고 하는 그 레이어가 망가지면서 이 질환이 시작되는 건데, pentosan sulfate라고 하는 약물은 이 GAG층과 구조가 비슷해요. 그래서 이 망가진, 손상된 이 벽을 회복시키면서 치료를 이끌어내는 겁니다. 이 약을 이제 15년 이상 아주 장기적으로 복용을 했을 때 눈에 이런 황반의 이런 이상을 일으키는 경우가 있어서 이 약을 쓰면서 장기간 썼을 때에는 안과 검진을 한번 받아보셔라 라는 말씀까지는 드리고 있습니다. 본인을 진료하고 있는 그냥 비뇨의학과 전문의와 꼭 잘 상의를 해보시고요. 그리고 일단 첫 번째 치료제인 pentosan polysulfate를 일단은 아침, 점심, 저녁으로 잘 드시기를 먼저 권유를 드립니다.
윤활제 있잖아요.
네.
그 윤활제를 하고 만약에 항문 성교를 하면은 그 뒤에 좀 쾌변을 볼 수 있나요?
아니, 저번에도 그렇고 오늘도 제가 간질성 방광염 약을 설명했는데 갑자기? 아니, 그러니까 질문이 뭐였더라? 그러니까 윤활제를 사용하고 항문 성교를 하고 쾌변을 본다고요?
윤활제. 네.
항문 성관계를 할 때는 윤활제를 사용하시기를 권유드리는 건 맞아요. 그러니까 항문의 어떤 손상을 막기 위해서, 그리고 이렇게 좀 단계적으로 이렇게 좀, 왜냐하면 너무 성기가 들어오면 항문에 손상을 받을 수 있으니까. 근데 그걸로 쾌변을 본다까지는 잘 모르겠어요.
아니, 왜냐면 거기가 이제 좀 미끄러우니까 더 똥이 잘 나오지 않을까.
네. 아, 그러니까 그게 미끄럽지 않아서 대변을 못 보는 건 아니에요.
그래요?
네. 미끄럽지 않아서 대변을 못 보는 게 아니라 그냥 정말 대변을 보지 못하는 어떤 기능적인 어떤 다른 이유가 있어서. 그러니까 아니 그러면 뭐 윤활제만 발라주면 막 대변 확확 나오게요? 그렇지 않죠.
아니, 왠지 더 잘 나올 것 같지 않아요? 뭔가 좀.
느낌은 물론 이제 그거는 비전문가들은 그렇게 말하실 수 있겠죠. 근데 왜 오늘 갑자기 왜 거기에 꽂혔어요? 근데 뭐 이유가 있어요? 요즘 거기 아주 좀 관심 많은가요?
아니, 그냥 갑자기 궁금해서 갑자기 얘기하다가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게.
아, 제가 지금 그 펜토산 이 약을 설명하고 있는데 이 약 설명 중에 문득 그런 느낌이 들었구나.
네. 아, 그러면 윤활제는 그 쾌변에 뭐 좋은 그게 없어요?
아, 그렇죠. 윤활제와 쾌변은 무슨 상관이 있겠습니까? 네.
그러면 그 이건 좀 어렵긴 하겠지만은 인위적으로 요도 같은 곳에 윤활제 같은 걸 좀 넣으면은 정액이 좀 더 멀리 나간다거나 뭐 그런 거 없나요?
요도에다가 억지로 윤활제를 넣어서 그러니까 정액을 멀리 나가게 하겠다.
네, 이렇게 미끄러우니까 슝 하고 이렇게 날아가지 않아요?
근데 이제 정액이나 소변이 나올 때는 어느 정도 속도가 있긴 있죠. 근데 그거는 뭐 남성 호르몬이라든지 어떤 그런 거와 관련이 더 깊을 것 같고, 이제 소변 보는 거는 방광에 짜주는 힘이라든지 전립선 비대증 같은 게 없다면 더 잘 나오겠지만, 윤활제를 자꾸 발라서 뭐 속도를 올리고 뭐 윤활하게 뭔가를 빼내겠다, 그건 정말 아닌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근데 참 이상하게 우리 시청자분들이 또 이런 거를 좋아하긴 하던데, 아니 근데 무슨 권PD 질문집이 따로 있는 거예요? <laughs>